자, 92쪽 30번. 92쪽 30번. 명제 k-3보다 크고 x가 k보다 작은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2보다 크거나 같고 x는 7보다 작거나 같다. 그림 그려볼까? 자, 이런 경우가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다. 한 개는 k-3, 우리가 또 아는 것부터 그리기로 했잖아, 선생님이. 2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 7이 있어. 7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러면 k-3과 k가 어쨌든 교집합, 뭐 존재한다 그랬어요. 어떤 실수에 대해서 존재한다니까 교집합이 존재하면 돼. 교집합이. 교집합이 존재를 해야 된다 이 말이고. 그럼 2랑 7 사이에 만나게 그려. 얘를 <clears throat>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. 또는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. 그러면 요거를 1번이라고 하고 요거를 2번이라고 합시다. 그럼 1번은 무슨 조건만 만족하면 되느냐면 2보다 크기만 하면 돼. 누가? K가. 자, 그러면 요건 알겠는데 그 뒤에 2랑 K랑 같아져도 되느냐? 같아지면 돼요. 자, 같아지면 생각을 해봅시다. 우리가 같아지면 얘가 이렇게 되거든. K가 이꼴 만약에 2면 그러면은 얘들도 얘는 이 2가 포함이 안 되잖아. 얘는. 그러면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잖아. 그래서 여기 같아지면 안 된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아마도 k-3이 7보다 작을 때를 생각해보자 거지. 그러면 또 같아도 되느냐? k-3이 7이어도 되느냐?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돼요? k-3이 7이면 요렇게 되거든. 그러면은 7 됐을 때 둘이 교집합이 존재합니까? 존재 안 하죠. 안 된다. 그래서 그러므로 2보다 크고 우리 k는 요거 이항하고 10보다 작다. 끝.